13강의 7번을 보겠습니다. 문화적 특수성과 보편성 이렇게 소재로 들어가고 있어요. 보편성과 특수성은 어때? 그렇지. 약간 반대되는 개념이잖아. 근데 이 반대되는 개념이 문화에는 동시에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죠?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Human culture부터 들어간다. 인간의 문화는요, seem to be infinitely variable. 그래서 뭐야? 무한정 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니까 계속 계속 인간의 문화가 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유행하는 음악이나 패션도 마찬가지잖아. 계속 변하는 것처럼 보이지. 그렇지만 사실은요. With that variability 다시 한번 주어 나왔죠. 그러한 variability는 뭐야? 변동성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한 변동성은 주어 takes place에서 자동사로 들어가죠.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 변동성이 발생하기는 하는데 조건을 달아줬죠. Within the boundaries에서 어떤 경계, 한계 안에서 그러한 변동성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경계, 한계를 PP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 Produced by physical and mental capacity에서 신체적, 정신적 능력으로 생기는 그 한계 내에서만 변동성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한정 변하는 것 같지만 인간은 신체적인 한계가 분명히 있어. 우리 정신적인 한계도 분명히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한계 내에서만 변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바로 뭐가 들어갑니까? 예시가 들어갑니다. For example에서 human languages 주어로 나와 있어. 인간의 언어는요. 언어는 어때? 그렇지. 굉장하게 다양하지. 자, 우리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많은 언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정말 많은 언어들이 있다. 이거는 그렇지. 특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differing 해서 분사 구문 나오면서 sound, grammar and semantic 해서 뭐하고 뭐하고 뭐가 달라. 소리도 다르고 문법도 다르고 의미도 다르다는 거죠. 근데 but 해서 앞에서 예를 들어 지금 다르다라는 거는 특수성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제 무슨 얘기하고자 할까? 보편성 얘기하고자 하지 않을까? 이 but이라는 역접 연결사가 특수성과 보편성 두 개를 그렇지, 역접으로 연결시키는 것 같잖아. 그쵸? 그러나 all 모든 것은요.
Are dependent upon에서 나오죠. Dependent upon, dependent on 하면은 뭐뭐에 달려있다라는 뜻이야. 근데 이 모든 것은, 여기서 모든 것은, 모든 언어는 달려 있습니다. 무엇에 달려 있다? 무엇에 따라 무엇에 이러한 변화가 달려 있냐? What appears to be. 뭐뭐처럼 보이는 것이죠. 인 것으로 보이는 것. 그러면서 uniquely human capacity 해서 이 uniquely 하면은 독특하게, 독특하게, human 하면은 그렇지, 형용사로 인간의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인간에게 흔한이라는 뜻으로 쓰였어. 독특하게 인간에게 흔한 그런 능력과 predisposition, 성향. 근데 뭐를 위한? For learning language, 언어 학습을 위한 이 독특하게 인간에게 흔한 능력과 성향인 것처럼 보이는 것에 달려 있다는 거죠. 앞에 문장하고 연결을 시켜보자. 앞에 부분이 주제라고 보면 지금 for example 나오는 앞문장 1번 문장은 주제문일 가능성이 크죠. 결국 무한정 다양하지만 인간의 신체적인 멘탈, 정신적인 그런 능력 안에서 그 능력의 boundary 안에서만 변동성이 일어난다라고 했으니까 말 그대로 인간은 뭐가 있어? 인간마다 똑같은 발성기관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 안에서 뭐가 달라진다? 그죠? 그 능력과 성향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에 대한 또 예시가 들어가고 있죠. While 절이 여기까지. 양보절입니다. 소리의 범위가 주어야. 소리의 범위인데 used 동사 아닙니다. 과거 분사가 앞에 있는 사운드 꾸며주고 있죠. 인간의 언어에서 사용되는 이 소리의 범위는요. extend from에서 그죠? 어느 어느까지 뭐한다? 이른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어디 어디에 이른다. 그러니까 지금 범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소리 음에 대한 범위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어느 정도 범위냐라고 했을 때 선생님도 잘 모르는데 흡착음, 파열음, 그 다음에 후두 파열음에 이르게 된대. 그렇죠? 이렇게 이르지만 선생님이 찾아보니까 흡착음은 혀 차는 소리, 이렇게 혀를 입천장이나 윗니에 붙였다 떼면서 내는 음을 흡착음. 파열음은 그렇지, 터트리는 소리를 파열음이라 하고 이 guttural stops에서 뭐 후두 파열음은 목 뒷부분에서 나오는 그러한 파열음, 그러니까 숨을 완전히 막았다가 터트리는 소리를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인간이 낼 수 있는 소리는 굉장히 아주 넓은 범위에 이른다는 거죠. 근데 양보절이기 때문에 주절은 그거에 반대되는 얘기를 얘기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항상 지금 보편성 얘기하면은 특수성 얘기 같이 들어와야 됩니다. The distinctive speech sound가 주어야. 주절의 주어. 서로 구별되는 말소리는요. That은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주격 관계 대명사죠. 의미 있는, 이 세상의 모든 언어에서 의미가 있는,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말로 하는 의미가 있는 그러한 소리, 소리죠. 이렇게 어떤 그러한 의미 있는 구별되는 말소리는요. Are 동사입니다. but이 나와 있는데 그러나로 해석하는 것보다 only로 해석하는 게 좀 더 깔끔해요. 그래서 are but a fraction of the sound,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소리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대. 뭐 할 수 있는 소리야? It is possible for humans to make. 지금 보니까 make의 목적어 빠져 있잖아. 뭐 생략? 목관대 생략된 구조입니다. 그 안에 보면은 it이 가주어고요. 진주어 to부정사겠지. For humans 의미상의 주어야. 그러니까 인간이 낼 수 있는, 인간이 내는 것이 가능한 소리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거야. 인간이 낼 수 있는 소리는 굉장히 다양한 범위에 있지만 우리가 말로 언어로서 의미 있게 전달할 때 쓰이는 그러한 소리는 인간이 낼 수 있는 그 무한한 소리 중에 일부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좀 뭐 한다는 거야? 제한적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another way에서 또 다른 방식 나와서 두 번째 예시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적어볼게요. 첫 번째 예시는 언어 예시 나와 있었고요. 두 번째 예시는요. 그렇지. 이제 음식의 예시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another way 주어죠. That은요. 그렇지. 관계부사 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How는 같이 못 쓰이지만 관계부사 대용인 that은 같이 쓰일 수 있어요. 어디까지? 동사 앞까지. Is가 동사고요. 지금 보면은 빈칸이 여기 들어가 있었네. Between the culturally specific and the universal 우리가 얘기하고자 했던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specific 하면은 뭐고? 얘는 그렇지, 특수한 거잖아. 그죠? 특수성과 그 다음 universal은 보편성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문화적으로 특수성과 보편성 사이에서 intricate relationship, 복잡한이란 뜻이죠. 복잡한 관계를 observe, 관찰할 수 있는 그러한 다른 방법은요. Is in the way, 방식에 있습니다. 또 way 다음에 다시 한번 완전한 문장 나오죠. 얘는요. 얘도 관계부사 how 같이 못 쓰여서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n American boy and Mixtec friends. Mixtec friends 하면은 지금 Mixtec이 뭐 원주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American 남자애와 그의 친구인데 원주민 친구가 might react emotionally 뭐한대? 감정적으로 심지어 본능적으로 반응을 한다는 거죠. To 뭐에 반응을 하냐? 이 to는 전치사 to입니다. React가 그러니까 자동사로 쓴 거야. B 그래서 뭐에 지금 꿀벌 애벌레와 양파 스프에 뭐 한다는 거죠. 그렇지, 본능적으로 그리고 emotionally 감정적으로 반응을 할지도 모르는 그 방식에서 우리는 또 이러한 특수성과 보편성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고 보면 지금 숲 다음에 이렇게 콜론이 나오면은 문장이 다시 하나 나올 수 있어요. 접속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Whether이 지금 그래서 또 한 번 주어로 나왔어. Whether절이 주어. 그래서 명사절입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그들이 느끼는지 아닌지, delight를 느낄 수도 있고요. 기쁨을 느낄 수도 있고 혐오감을 느낄 수도 있어. 그래서 이러한 친구들이 기쁨을 느끼는지 혐오감을 느끼는지는 is determined 뭐에 의해서 결정됩니까? By the way 방식인데 또 어떠한 방식이야? 여기도 그 관계부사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They learn to perceive food. 그들이 음식을 인식하는 것을 배우는 방식에 의해서 결정이 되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뭐니? 여기서 그치, 꿀벌 애벌레는 굉장히 혐오감을 느끼잖아. 쌤 얼마 전에 족발 먹다가 그 상추에서 갑자기 벌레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그 벌레를 보자마자 그치, 혐오감을 느낄 수 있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대할 때 어떻게 우리 문화에서 음식에 대한 것을 배웠는지에 따라서 그것을 혐오할 수도 있고 기쁨을 느낄 수도 있고 그게 결정이 되지만, 그러면 앞에는 특수성에 대한 얘기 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그쵸? 그렇지만 delight and disgust 이러한 기쁨이나 혐오감요 seem to be basic and universal human reaction to food. 뭐이기도 하는 거야. 이제 basic하고 그죠? 그러면서 universal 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편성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러한 보편성을 나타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쵸? 기쁨과 혐오감은 기본적이면서 보편적인 인간의 반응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서는 무슨 얘기 나오는 거야? 보편성 얘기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특수성은 뭐야? 미국인들은 애벌레를 혐오감을 느끼고 당연히 멕시코의 그 원주민들은, 그치? 그 애벌레를 뭐 할 수 있어? 기쁨으로 느낄 수 있죠. 이거는 특수성 얘기하는 거죠. 하지만 미국인이든 그다음에 원주민이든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에는 기뻐할 수 있고 또 싫어하는 음식에는 혐오감을 나타낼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한 감정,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감정 자체는 똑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서도 특수성과 보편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선지 체크하면서 정리해 볼게요. 선지 하나씩 소거를 좀 해봅시다. 선지 앞에 주어는 뭐였어요? 그치, that might observe the intricate relationship이야. relationship이 중요하지. 관계죠. 누구 사이의 관계냐? Group size and conformity 하면은 그룹의 사이즈와 순응에 대한 얘기 언급되어 있지도 않고요. 개인의 선택이냐, 집단의 선택이냐, 개인과 집단에 대한 얘기 아니었고요. 답은 3번. 특수성과 보편성에 대한 얘기고 지금 4번으로 가는 사람도 있었을 건데 문화적인 행동이냐 환경이냐, 그죠? 그거에 대한 복잡한 관계 아니었죠. 그러면서 subjective interpretation 하면 주관적인 해석, 객관적인 현실 아니었고요. 선지가 굉장하게 심플하게 나와서 매력적인 오답은 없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8번 정리해 볼게요.